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. 자, 오늘도 시작해볼까요? 여러분 설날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자, 오늘은 데마시아 럭스 덱 한번 가져왔는데요. 어떻게 해서 럭스가 된지 같이 한번 볼까요? 자, 초반에는 자르반이랑 애니비아가 붙었길래 저는 여기서부터 데마시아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데마시아 같은 경우에는 정말 쉬워요. 데마시아 기물이 잘 떴을 때, 특히나 자르반 소나 중에 이성이 초반에 뜬다면 충분히 한번 노려볼 수 있겠죠. 자, 여기서는 거학으로 빼고 벨트로 뺍니다. 자, 여기서 제가 이길 줄 알았는데 상대가 막각이 있기 때문에 지는 모습이고요. 자, 여기서는 지금 당장 뺄 수 있는 템 가져올게요. 그래서 태불망으로 빼겠습니다. 그래서 중간에 데마시아 템이 이제 두 개 된다면 이제 뽀삐가 나오기 때문에 그 점 최대한 활용해주는 게 좋아요. 자, 가고일도 바로 써주고요. 그래서 저 연운 같은 경우에는 럭스의 뭐 공허의 지팡이 아니면 또는 뭐 마나템이 되겠죠. 그래서 데마시아를 하기 때문에 경험치 또는 돈 관련한 증강 필수로 하나 챙겨주는 게 좋습니다. 뭐 어떤 사코 덱이든 뭐 내가 연승하는 상황이 아니라면 저런 증강은 하나쯤 있으면 좋죠. 자, 이러면 럼블 올리면서 칠 렙 때 들어갈 것 같고 블루로 빼줍니다. 자, 이번 판에는 상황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. 육 연패를 해버리죠. 그래서 상대방 분들이 정말 세게 세게 빌드업하고 있기 때문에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너무 맞다 보니까 돈이 삼십 원 있어도 한번 가렌이랑 럭스를 찾아보려고 합니다. 근데 진짜 잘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판 정말 힘들잖아요. 그럼 어떻게 풀어나가는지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사실 여러분들이 어, 막 잘 풀린 거는 좀 보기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막 이거 보고 어떻게 배우냐, 잘 풀린 거, 안 풀린 거 없냐, 안 풀렸을 때 어떻게 하냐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. 딱 지금 그 상황이 잘 어울리지 않을까 싶어요. 가렌도 한 장도 안 떴고 럭스도 안 떴죠. 심지어 이번 판에 데마시아 쓰는 상대가 한 명도 없었습니다. 자, 여기서는 혼돈의 부름에서 좀 돈이라도 얻을까 생각을 했는데 돈 조금 얻고 찬란한 아이템 주는 보물상자가 나왔죠. 자, 그래서 계속 돌려봅니다.
내 망치보단 못하군.
그래서 데마시아 덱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이성작을 해주는 게 좋아요. 이게 갈리오 뽑고 안 뽑고 차이가 정말 크기 때문에 그 점이 중요한 거죠. 자, 여기서 럭스한테 템을 다 주고요. 저 보물상자 럭스한테 줬으면 찬란한 템 중에 럭스한테 어울리는 템이 하나 나왔을 거예요. 근데 이번 판에 좀 생각이 많다 보니까 좀 늦었죠. 그래서 럭스 말고 소나한테 줍니다. 그래서 지금 당장은 소나 쓰다가 다음 턴에 자석 제거기로 템 좀 갈아줄 것 같아요.
자, 상대는 징크스 덱이죠. 그러면 일단은 막각이랑 치감은 다 챙겼기 때문에 이제 나오는 템들은 빠르게 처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아쉽게 지네요. 자, 여기서 럭스한테 템을 갈아주고 막각템은 소나 넣어줄 것 같아요. 자, 계속 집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런 판은 진짜 망한 것 같아요. 자, 갈리오 다행히 해금되고요. 여기서는 지팡이 가져오면서 복원으로 뺄 것 같고, 여기서는 럭스 이성작이 붙을 때까지는 계속 돌려볼 것 같아요. 자, 복원으로 빼줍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갈리오가 나오면 데마시아 한 자리가 빌 수 있으니까 뭐 기원자라든지 타릭 또는 뭐 오코기물, 세나, 쉬바나 요 정도 생각하면서 집어넣는 게 좋아요. 자, 타릭 빼고 제가 기원자 넣는 모습이고요. 상대 유나라 덱이죠. 자, 다행히 한 번 정도는 이제 이겨주네요. 체력이 근데 진짜 불안합니다. 십구이기도 하고. 그래서 저는 애니비아보다는 쉬바나가 좀 더 값어치가 높다고 생각을 해서 쉬바나 넣은 모습이죠. 자, 럭스 이성 붙었으니까 이제는 구렙 째볼 것 같습니다. 굳이 여기서는 뭐 다른 거 붙이겠다고 돌려도 크게 뭐 승패가 많이 갈릴 것 같진 않아요. 여기서 지면 어쩔 수 없는 거죠. 자, 나머지 템 같은 경우는 도장으로 쉬바나 한번 빼주고요. 자, 여기 상대 이제 세라핀이 일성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겨 보입니다. 그래서 갈리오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저는 마저템 줄 때 굉장히 전투 구도가 좋았어요. 그래서 마저템 같은 거 뭐 용발 아니면 뭐 적투 이런 거 말이죠. 갈리오 주면 승률이 진짜 높더라고요. 자, 상대 징크스. 그래서 저는 배치 같은 경우 가렌을 중앙에서 한 칸 옆이나 뭐 오른쪽 왼쪽에 두고 나머지 기물들은 가렌 옆으로 두거나 아니면 뭐 가렌 반대 방향에 다 두곤 합니다. 그래서 가렌 주위로 이렇게 상대 기물들이 감싸면서 그거를 럭스가 때리는 게 가장 승률이 좋더라고요. 자, 리산 나왔으니까 리산으로 갈아주겠습니다. 자, 아무래도 소나가 저템 쓰기에는 좀 아쉬워서 스웨인한테 도장을 주고요. 소나템 리산 주면서 갈아줄 것 같아요. 그럼 나중에 리산 자리에는 질리언 들어가는 게 효율이 좋겠죠. 그래서 럭스 배치 같은 경우에는 상대 딜러랑 이제 대각선으로 유지하게끔 배치를 하는 게 가장 좋았어요.
자, 여기 좀 애매하죠? 제가 진 것 같아요. <laughs> 정말 비상입니다. 자, 여기서는 저는 용발 들고 오면서 갈리오한테 줄 것 같고요. 운 좋게도 질리언이 떴어요. 제가 생각했을 때 롤체 운은 조금 뭐 게임마다 입장이 다를 수도 있겠지만 좀 비등비등한 것 같습니다. 뭐 내가 이런 뭐 럭스 가렌 초반에 잘 안 뜨더라도 질리언이 이렇게 운 좋게 뜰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그거 최대한 활용하면 좋겠죠. 자, 여기 리세라핀 덱. 여기는 충분히 이길 것 같아요. 그래서 질리언 있고 없고 차이가 진짜 데마시아 덱의 파워가 다르더라고요. 질리언이 있으면 구렙도 쉽게 갈 수 있고요. 여기 이겼죠? 용도 잡아줍니다. 자, 이제는 구레벨 찍고 뭐 오코 기물 아무거나 넣어도 좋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에 넣었을 때 좋은 기물은 아무래도 뭐 루시안 세나? 아니면 뭐 쉬바나 요 정도가 되겠죠. 뭐 오른은 별론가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만약에 제가 오른 넣는 순간이 있다면 초반에 오른을 좀 빨리 뽑았을 때 그때 넣는 편이에요. 그때 뭐 질리언도 없다? 그럼 질리언 자리에 오른 들어가서 템을 좀 얻는 거죠. 그래서 후반에 뭐 오른 이성이 뜨지 않는 한 저는 뭐 유물 하나만 뽑고 버리는 느낌으로 덱을 많이 꾸리곤 합니다. 자, 여기한테 아까 졌었는데 지금 질리언 이성이 찍혔기 때문에 덱 느낌 좀 다를 것 같고요. 자, 다행이에요. 이긴 것 같아요. 자, 스웨인 이성 좋습니다. 자, 여기서 상대를 보니까 이제 워윅이랑 있길래 최대한 워윅을 가렌 쪽으로 붙게끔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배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워윅이 가렌한테 붙어 있습니다. 그럼 이거 노리고 이제 럭스 궁을 계속 끓는 거예요. 자, 가렌 죽긴 했지만 아직도 스웨인 살아있죠. 그래서 저 워윅 덱, 좀 징크스 덱이 데마시아를 잘 못 잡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등까지 올라왔어요. 그래도 운 좋게 끝내는 판이 됐네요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데마시아 럭스 덱 한번 해봤는데요. 이 덱도 굉장히 좋으니까 각 나온다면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.